안녕하세요 형님 누나들, 옆집 동생입니다. 자, 미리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은 여성을 꼬시는 방법, 멘트를 가르쳐주는 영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해당 방법들은 지극히 개인에 근거하였고 앞에 키작남 개론 시리즈를 정주행하지 않으면 오히려 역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 경고합니다. 소개를 받거나 번호를 받거나 연락을 하면 제일 먼저 볼 수 있는 것이 카톡 프사죠. 자, 먼저 프사 설정을 하기 전에 준비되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관리되어 있는 나의 피지컬, 이게 없다면 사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내 피지컬이란 뭐 당연히 얼굴, 키, 몸, 스타일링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키는 이미 글러먹어. 자, 남은 것은 몸과 스타일링인데 이 내용은 키작남 개론에 자세히 제가 영상에 만들어 두었으니 꼭 보시고 오셔야 됩니다. 자, 먼저 메인 프사입니다. 뭐 거창할 것이 없어요. 최대한 자연스러운 모습을 연출하세요. 카페에 있는 내 모습이나 뭐 꾸안꾸 같은 느낌이 제일 좋아요. 뭐 그냥 가벼운 셔츠나 뭐 티셔츠도 좋아요. 그리고 친구가 찍어 찍어준 듯한 그런 느낌이 평타를 치신다고 생각합니다. 어, 대부분 외모에 자신이 없어서 내 얼굴을 면전에 잘 안 드러내놓죠. 그래서 말했죠. 관리하라고. 자, 관리를 정말 잘하셨지만 얼굴에 자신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우린 키도 작잖아? 그러면 이미지로 승부를 보는 거예요. 어디 앉아있는데 활짝 웃는 웃음이라든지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좀 뿌듯할 수 있는, 그래도 내 얼굴이 보기 싫다고? 믿어! 자신감! 괜찮아! 평소에 내 관리와 스타일링을 갖췄다면 얼굴 좀 안 돼도 사람이 밝은 표정만 지어도 눈살이 찌푸려지지 않아요, 절대. 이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키가 작잖아요. 웬만하면 좀 앉아있는 사진이 좋겠죠. 음, 서 있는 거라면 밑에 여기 발목을 살짝 치는 거예요. 프사는 마케팅이에요, 마케팅. 자, 그 다음 서브 프사. 서브 프사라고 하면 톡을 들어가면 이렇게 넘겼을 때 나오는 사진들 있죠. 이런 것들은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보여주는 하나의 지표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만약에 몸을 기깔나게 만들어서 스튜디오 촬영한 적이 있다. 몸 사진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한 이, 삼 픽으로 배치하면 돼요. 생각 없이 어떤 여자분이 내 메인 프사를 넘겨보다 몸 좋은 걸 봤는데 우와, 아주. 자, 몸 사진을 메인에 두는 방법도 있는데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은 아니에요. 근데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여러분의 픽에 맡길게요. 제일 무난한 것이 친구들과 찍은 사진, 어디 여행을 갔거나 뭐 이런 것들을 배치해 둔다면 돼요. 자, 세 번째는 문구 프사인데요. 대부분 사람들이 이 메시지 같은 프사를 많이 하세요. 나쁘진 않아. 그런데 딱 한두 개만. 그래야 내 철학 같고 그렇지. 그리고 특히 내가 내 외모에 자신 없으신 분들이 이런 문구 프사로 도배를 해놔요. 하지 마요. 막 열심히 하는 사람이 따뜻한 사랑을 하고 싶어. 이거 하고 누가 봐도 그냥 뭐 아저씨야, 뭐 술만 맨날 으아 퍼먹고 이런 사람이 난 따뜻한 사람을 하고 싶어. 느낌이 너무 다르잖아요. 누가 하냐에 따라 다른 게 이 문구 프사예요. 그러니까 신중하세요. 자, 네 번째는 에스엔에스인데 참고로 저는 인스타나 페이스북을 전혀 안 합니다. 관찰을 해보면 사람이 밤만 되면 좀 센치해지잖아. 특히 우리 키작남 포함 자존감 없는 사람들의 종특이 있어요. 글을 의 번지르하게 아주 잘 써요. 아주. 어? 그 아주 그 외로움에 대한 사랑에 대한 해본 적도 없으면서. 솔직히 인스타는 그냥 솔직히 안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굳이 해야겠다면 원리는 같아요. 내가 운동 끝나고 가볍고 거울 앞에서 찍은 것. 그런데 막 근육 자랑하려고 이거 너무 드러내고 하지 말고 어, 인플루언서가 아닌 이상 그냥 오늘 하루 마무리 잘했다 뭐 이 정도 느낌으로. 근데 만약에 내가 스튜디오에서 프로필 사진을 찍었다 뭐 이런 건 다 올려도 돼요. 그리고 뭔가 비즈니스적인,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제가 외주 관련 홍보를 에스엔에스로 한 적이 있어요. 이런 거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에스엔에스 활용이라고 생각해요.
내 사생활을 알리는 것보단 이게 나아요. 내가 어떤 커리어를 보유하고 있는가, 이것을 알려주는 용도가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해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카톡 프사 설정은 결국 제일 중요한 것은 나의 피지컬이다. 반드시 나의 기본 생활에 대한 관리가 되어 있어야 어느 정도 어필했을 때 그림이 나옵니다. 보고 있으신 형님 누나들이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답장하겠습니다. 이상 옆집 동생이었습니다.